아이온큐 주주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최근에 아이온큐 주가를 보시면 50달러가 살짝 이탈이 됐죠. 어제는 그래도 1% 상승이 나왔는데 현재 프리장 보시면 2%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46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이온큐 일봉 차트를 이렇게 와보시면 결국에는 이 자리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여기 50달러 이 앞자리가 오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탈이 되면 조금 큰일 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한 4일 전이죠. 이때 이제 종가 마감이 50달러 근처에서 마감이 됐고, 그리고 그 다음 날 이렇게 음봉 캔들로 50달러 이탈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재 살짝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이제 프리장 계산까지 하면은 이제 음봉으로 다시 한번 내려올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재테스트 나오면서 이탈이 되면 무너지는 거 아닐까 이렇게 고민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제가 우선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우선 아이온큐는 지금 매수 부분까지 내려온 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로 이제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오늘부터 들어가셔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현재 프리장에 2% 빠지고 있는데 이거 그냥 확인도 안 하고 매수를 해야 되는 거 맞냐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제가 일단 캔들로 봤을 때 그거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밀어주는 캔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저점 기준으로 한번 이렇게 살짝 이탈됐다가 가는 흐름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건 50달러가 이탈되고 나서 매수를 해도 괜찮은데 다만 돌려주는 흐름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이 돌려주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캔들 나오는 것까지 다 확인을 하고 가셔도 괜찮겠지만, 제가 이거 웬만하면은 여러 가지 패턴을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더 밀려도 여기가 매수 타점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V자로 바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분석한 이 데이터에 따르면은 아마 이번 주까지는 40달러 중반에서 이 40달러 후반대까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다음 주에 웬만하면 이렇게 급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여러분들이 이제 추가 매수나 만약에 신규 매수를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주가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 많이 흔들리고 있죠, 여러분들. 나스닥 선물 지수를 보면은 오늘 오전장에 그래도 마이너스 1%대 보이다가 그래도 0.3% 살짝 올라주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확인하기는 조금 애매한 타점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여기 이하로 이렇게 급격하게 빠지는 흐름은 웬만하면 나오기 힘듭니다. 그래서 요 자리가 딱 요 자리죠. 요 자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공략하셔야 되는 타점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 19일 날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나오는 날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미국 주식을 보면은 결국에는 이 AI 기업이 거품이다 아니다 이게 말이 많죠. 근데 이 논란을 종식시켜 줄 만한 이슈는 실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실적 같은 경우에는 성장주는 여러분들 매출 성장이 보통 한 40% 이상 이렇게 늘어나야 이 높은 주가 valuation을 방어할 수 있을 만한 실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엔비디아는 매출 성장이 한 30%대에서 40%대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실적 방어가 잘 돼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증시가 올라갈 때마다 뭐 거품이다 뭐다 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엔비디아가 이번 실적 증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고점을 높여가는 이런 흐름을 분위기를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아이온큐 대응하실 때도 이번 주를 잘 대응하셔서 충분히 비중도 쌓아놓고 그 다음에 평단가도 낮춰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아이온큐 나오는 소식들을 간단하게만 살펴볼 건데 오늘은 제가 두 가지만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두 가지만 보셔도 충분해요. 여기 보시면 이 아이온큐, 이 스카이룸 인수로 월요일날 주가 상승세가 나왔다, 이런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스카이룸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인수로 이 양자 네트워킹 강화 목적으로 인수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온큐는 미국의 우주 기반 광통신 선도기업인 이 스카이룸 글로벌 인수를 위한 최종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인수는 스카이룸 위성 간의 광링크 기술을 아이온큐 글로벌 양자 네트워킹 및 sensing 인프라를 통합을 해가지고 개발 속도를 높이기 위한 전략적인 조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은 지난주에 전 업종을 휩쓴 시장 전반의 급락세 이후에 투자 심리를 회복시키는 계기가 되었고요. 앞서 이 벤징가는 양자 관련 주식이 상용화 지연 우려로 인해서 양자판 닷컴 버블 가능성에 직면했다고 보도한 적이 있거든요. 그 결과 업종 전체 시가총액이 무려 300억 달러 이상 증발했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300억 달러가 증발할 정도면 지금 이 거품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인수는 11월 6일 날 발표가 된 3분기 실적 호조 이후에 회사의 근본적인 성장 동력을 더욱 강화하는 문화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온큐 실적 다 확인하셨죠? 3분기 매출과 주당 순이익 EPS가 시장 예상치를 전부 다 상회를 했습니다. 2025년도 올해인데 연간 매출 전망은 기존 추정치를 보시면은 9,133만 달러입니다. 여기에서 1억 600만 달러까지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봤을 때는 아이온큐는 이제 내년부터 실적이 급격하게 증가할 만한 이런 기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아이온큐랑 디웨이브를 많이 비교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시장에서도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이슈이기도 한데 제가 간단하게만 좀 언급을 드리면은 이 두 회사 모두 최근 몇 주간 변동성이 굉장히 큰 장세 속에서 급등세를 경험을 했죠. 그래서 투자자들은 이 빠르게 움직이는 산업 속에서 누가 먼저 승자가 될 것인지를 찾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이온큐를 먼저 살펴보시면 이제 아이온큐가 3분기 실적 덕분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죠. 아직은 공격적인 투자 단계에 머물러 있긴 한데 회사가 이제 연간 매출 전망을 1억 600만 달러까지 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이 강한 수요와 매출 파이프라인이 개선이 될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이번 올해에도 여러 가지 진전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국방고등연구계획국의 양자 벤치마킹 프로그램 이 스테이지 B의 선정이 또 됐죠. 그래서 실제 양자 성과를 측정하는 미국의 국방부 핵심 프로젝트인데 아이온큐에 대한 기술 신뢰도를 굉장히 높인 컨텐츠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큐빗 게이트 정확도가 99.99%. 이거는 정말 대단하죠. 업계 1위라 할 만합니다. 그래서 대형 안정적 양자 시스템 구현을 위한 중요한 진전으로 평가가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크리지 국립연구소와 협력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에너지 연구 그리고 하이브리드 컴퓨터용 양자도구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 주요 애널리스트들이 이 아이온큐의 목표 주가를 전부 다 상향을 시켜놨는데 캔터 피츠 제럴드의 이 트로이 젠슨 애널리스트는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를 기존의 60달러에서 70달러로 상향을 했고요. 아이온큐는 하드웨어, 클라우드 기반 양자 서비스 모두에서 경쟁사보다 앞서 있고 향후 수요 가시성이 한층 개선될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장 전망치를 보면 2035년도인데 앞으로 10년 동안 전체 시장의 약 30%를 점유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랑 기업 프로젝트 확대 기반에서 30%까지 점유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웨이브 퀀텀 갖고 계신 분들이 있겠지만 디웨이브 퀀텀 같은 경우에는 유럽 쪽으로 굉장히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물을 적용하는 부분으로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데 매출 같은 경우에는 370만 달러가 나왔습니다. 전년 대비 100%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게 또 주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이 된 부분도 있고요. 다만 향후 분기 또는 연간 가이던스가 제시가 되지 않았다는 부분에서는 아이온큐보다는 약간은 이렇게 리스크가 있는 종목으로 약간 언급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있는 만큼 또 주가가 올라갈 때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고위험 고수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디웨이브 퀀텀 쪽으로 많이 투자를 하시고 고성장을 노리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리스크 관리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아이온큐 투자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아이온큐와 이 디웨이브 퀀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차이는 있습니다만 같은 업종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앞으로 10년 동안 꾸준한 우상향을 보일 수 있는 종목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두 종목을 같이 가져가셔도 되고요. 아이온큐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이온큐만 그냥 집중 투자를 하셔도 괜찮겠죠. 그래서 지금이 제가 봤을 때는 아이온큐의 이 적절한 매수 기회로 보고 있고 결국에는 여기가 여러분들 중요한 가격대죠. 이 전고 라인이기 때문에 뚫어주게 되면 여기가 지지 라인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 여기서 올라주지 못하고 맞고 떨어지면 어떡할까 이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이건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당연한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리스크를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떨어지면 어떡할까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떨어질 만한 내용도 없고 이슈도 없습니다. 이 아이온큐가 실적이 받쳐주고 있는 기업이고 내년에도 실적이 우상향으로 지금 상향 조정이 돼서 가이던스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실적 부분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지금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늘리고 있죠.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10만 달러가 이탈이 되면서 올해 상승분을 전부 다 날릴 정도로 이 코인 같은 경우는 가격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다 이제 금리의 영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금리가 올라졌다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금리가 다시 내려가는 과정에서 이게 인플레이션이 이제 잠재워져야 되는데 물가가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금리가 다시 이제 중립으로 가는 거 아닐까 이런 걱정 섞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지금 영국 같은 경우에는 물가가 상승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물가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물 자산까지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부동산이죠. 부동산 가격 하락하고 물가까지 하락을 하니까 이 경기가 약간 둔화되는 거 아닐까 이런 내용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항상 올라갈 때는 좋은 소식으로 올라가다가 내려올 때는 안 좋은 소식 갖고 이렇게 끌고 내려오다 보니까 이 아이온큐도 어느 정도 이렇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게 성장주다 보니까 이 경기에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 아이온큐가 다음 단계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이렇게 물량을 털어주는 과정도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아이온큐가 주가가 올라간 거에 비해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걱정할 만한 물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50달러 이하에서 매수 관점으로 대응해볼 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시나리오는 어제 도지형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한 3일에서 4일 정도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살짝 이탈이 돼도 문제가 없어요. 여기 40달러대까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더 좋은 기회를 주는 거겠죠. 그래서 이 자리를 저는 올해 마지막 이 아이온큐의 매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제가 영상으로 계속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저랑 같이 이 아이온큐의 대응 전략을 같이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수 타점 오면 영상으로 말씀드린다 했죠. 여러분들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거짓말 하나 없이 이번이 아이온큐의 굉장히 중요한 매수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우지도 않고 그대로 갖고 갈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꼭 확인해 주시고 이번 기회 잘 잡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온큐 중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좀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리포트를 꼭 읽어 주셔야 됩니다. 리포트라는 거는 아이온큐가 앞으로 2035년도까지 실적이 어떻게 전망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아이온큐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저것 다 보실 필요는 없고 딱 중요한 5가지 프로젝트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내용들이 적절하게 취합이 돼서 나온 리포트가 있는데 한국에서 나온 건 아니고 미국 쪽에서 나온 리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리포트를 한글 버전으로 다 번역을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늘리기 위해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내년에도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지금 보시는 영상이에요. 지금 보시는 영상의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이렇게 조회수가 있을 거고요. 오른쪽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밑에 내용이 나올 건데 아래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파란색으로 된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어떤 게 뜨냐면은 이렇게 뜹니다. 여러분들 세력 급등주 히든 정보 공개 구독자 간단 설문인데 이 설문 한 10초 정도 걸리거든요. 여러분들 간단하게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질문이 딱 이렇게만 나오면 맞아요. 원하시는 정보가 무엇인가요? 빠르게 수익 내는 급등 단타 종목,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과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종목, 홀로서기 가능한 전업투자 매매 기법, 조건 검색식이라든지 종목 알림 설정, 시그널 차트 설정 방법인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이제 리포트라고 하면은 이렇게 2번이라고 체크를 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만 체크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한 가지만 눌러주시고요. 정보를 받아보실 연락처 여기 적으신 다음에 제출을 누르면 제가 여기 연락처로 바로 전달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전달을 일괄로 보내드린 다음에 연락처 전부 삭제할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10초 정도 투자해 주셔가지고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업투자 매매 기법이라고 있는데 여러분들 홀로서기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키움증권이나 NH나 이베스트에서 설정 가능한 자동으로 조건 검색식 작용되는 이런 설정식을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차트 보시면 이런 식으로 초록색 이제 매수 신호거든요. 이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든 건데 초록색 시그널 뜰 때 그냥 매수하시면 됩니다. 어렵지가 않아요. 추세가 보통 빠졌을 때 매수 신호가 나가는 게 아니라 추세가 돌려주는 과정에서 매수 신호 나가는 거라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얀색 선은 이제 매도 신호인데 단기로 그냥 일부라도 수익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얀색 신호가 뜨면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이온큐는 중장기 투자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이 하얀색 신호 무시하셔도 돼요. 무시하시고 이 초록색 시그널 뜰 때마다 계속해서 추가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추가 매수 언제 해야 되는지 고민하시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이 추가 매수하는 것보다 그냥 알고리즘으로 잡아가지고 투자하시는 게 훨씬 수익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기회가 많이 없었긴 합니다만 이런 식으로 제가 확률을 굉장히 높이기 위해서 이 신호 같은 경우도 잘 뜨지 않거든요. 근데 이전에 보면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여기는 이제 신호가 많이 떴잖아요. 근데 올라가고 나서는 신호가 잘 안 뜹니다. 그만큼 제가 리스크를 줄여서 만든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면 급등하고 나서 어떤 신호도 뜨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응을 안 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돌려주는 자리에서 이제 초록색 시그널 뜰 거거든요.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미리미리 말씀드리는 거는 저는 이 시그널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초록색 시그널이 뜰 거라는 거를 이제 대략적으로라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키움증권에서도 되고 NH에서도 되고 이베스트에서도 제가 적용 가능하게끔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받아가셔가지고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부족한 영상인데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아이온큐 중요한 소식 나올 때마다 제가 타점이라든지 중요한 정보 올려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도움되는 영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